파란색 폭이 좁은 이 교재에는 내용들이 이제 중화가 들어있습니다. 아, 중화 보니까 난 디자인도 아직 모르겠고 결도 아직 잘 모르겠는데 중화 들어가려니까 막막해요. 하지만 할 때 같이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또 좀 쉬시다가 또 25분을 맞춥니다. 자, 굉장히 체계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독학하실 때 체계적이지 않으면 결국 지칠 수밖에 없거든요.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색과 어떤 색을 섞어서 이런 색깔을 만들더라. 제 영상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올려놨습니다. 한 장 한 장 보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꺼번에 이걸 다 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색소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알 수도 없겠거니와, 그리고 중화에 있어서 실전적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이해력이 굉장히 딸릴 수밖에 없는 과목이거든요. 그러니 한 장 한 장 하면서, 그리고 기본적인 1도부터 7도까지 이해하시고, 그리고 어떤 눈썹에 어떤 도수가 들어가야 될지 그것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 뒤에 보면 또 중화 얘기 나옵니다. 어떤 색에서 어떻게 전환을 시켜야 될지 이것도 전체적으로 유튜브에 아주 자세하게 실려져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서 하루에 한 바닥 영상 거의 한 25분 정도 되죠? 20분에서 25분 보시면서 중화 과목을 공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폭이 큰 교재는요, 두께는 얇지만 팩트만 딱 정리해서 넣어놨습니다. 결에 있어서의 설명입니다. 어떤 기법들, 기법에 있어서의 설명들, 요것도 유튜브 보시면서 한 페이지씩 공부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에 있어서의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시려면 분리해서 설명을 듣고 그리고 이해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이해하시면 그릴 때 기적의 반영구의 결을 그릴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것도 한 페이지씩 25분씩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총 저희가 공부를 해야 될 게 고객관리 카드까지 있는데 이거는 좀 차후에 공부를 해도 되는 문제고, 하지만 한번 훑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번에 패키지에 다 들어 있습니다. 예, 무료로 다 넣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4레벨에 전체적으로 우리 학생 교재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까지 이런 스킨에 대한 내용은 보실 필요는 없어요. 네, 자세에 있어서 한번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충분히 이것도 이제 자세 보시면서 이제 숙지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런 자세에서 이러니까 내가 결을 낼 때 어떤 자세로 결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것도 책을 보시면서 양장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뒤에 또 자세에서 또 설명이 나옵니다. 예. 어떤 자세에서 옆으로 가는 자세, 위에서 자세 충분히 나오니까 이것도 한 장 한 장 넘어가면서 공부하시고요. 앞쪽으로 가시면 피부의 두께라든지 이런 것도 유튜브를 보시면서 같이 영상 보면서 설명을 보면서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반영구 하시는데 기본적인 이론이 없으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우리 학생이 디자인, 각진 눈썹, 올라간 일자 눈썹, 일자 눈썹 요것만 해도 25분, 25분, 25분. 25분을 총 6번을 하면 150분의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럼 150분의 수업이 진행되면서 10분씩 쉬어야 됩니다. 반드시 쉬어야 되고 또 생각해야 되고 몰입을 해야 되는 또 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죠? 이게 총 10분씩 6번, 6번이면 60분이죠. 하루에 총 3시간 30분. 하루에 총 3시간 30분을 매일매일 반영구 독학을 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학원을 가서 공부를 하게 되면요. 2시간에서 거의 한 3시간, 4시간 정도 공부를 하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부를 하지는 않죠. 일단 먼저 이론적으로 독학을 할 때는 이론과 실전을 같이 공부를 하시는 게 맞고, 총 모든 과목이 6과목을 공부를 하는데 이 정도 시간을 투자를 해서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총 3개월 정도를 독학을 한다 생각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학생은 이 공부 방법 매일매일 잘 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자신 있습니다.
아니 진짜? <laughs> 네, 매일매일 이 교재를 이제 구매를 하셨으니까 이 뭐 패키지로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구매를 했긴 했지만 효율은 몇백 퍼센트 더 높여서, 그리고 우리 다음 주에도 독학에 있어서 공부 같이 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유튜브 컨텐츠 같이 진행하도록 해요.